你们好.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이번 강에서는 바로 지난 강에 이어서 술어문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강에서는 형용사 술어문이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봅시다. 你们忙吗?你们忙吗? 네. 자, 제가 여러분께 네, 너희들, 여러분들이 바쁘십니까? 라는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어요? 만약에 바쁘다면 我忙이라고 하시면 절대 안 되시는 거고 我很忙, 그쵸? 나는 바쁩니다. 혹은 我非常忙, 나는 매우 바쁩니다. 이렇게 해서 어찌됐든 간에忙이란 단어 앞에 부사가 붙어야 되는 형태, 우리가 바로 지난 강에서 배웠던 형용사 술어문의 형태였습니다. 만약에 바쁘지 않습니다. 부정형으로 말씀하시고 싶다면 我不忙이라고 해서 很이나 非常 이런 부사 대신에 不를 붙여서 我不忙이라고 하시면 되셨죠. 네. 자, 이것이 바로 지난 강에서 배웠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번 강에서는요, 동사 술어문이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거예요. 자, 동사 술어문이라는 건 뭐냐면 지난 강처럼 역시나 문장이라는 것에는 주어가 하나 있을 거고, 네, 주어가 하나 있을 거고 그 뒤에 무언가가 올 텐데 그것이 지난 강에서는 형용사였다면 이번 강에서는 동사가 오는 거죠. 네, 굉장히 쉬운 형태의 문장 구조입니다. 자, 그런데 동사라는 것은요, 늘 항상 얘랑 같이 다닐 수가 있어요. 이것은 바로 목적어입니다. 네, 동사는 늘 항상 목적어를 취할 수가 있죠. 그래서 대부분 주어, 동사, 목적어, 주동목 구조로 이제 문장이 오는 건데 이 목적어라는 건 하나의 옵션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사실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그만인 형태인 거죠. 네. 자, 이것이 바로 이번 강에서 다룰 이제 동사 술어문이 될 건데요. 동사 술어문은 이미 여러분이 알고 계신 형태, 그게 다예요. 네. 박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뒀습니다. 자, 긍정문을 보면요. 주어가 하나 필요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나서 동사가 하나 오면 마침표 딱 찍으시면 끝나는 형태입니다. 다음에 아래는 주어가 하나 있고 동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도 오면 고마운 거죠. 부연 설명이 되는 거니까 역시나 뒤에 마침표 딱 찍으면 끝나시는 거예요. 부정형이라 하면 당연히 不라는 단어를 사용할 건데 不라는 단어는 네. 자, 지난 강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부사입니다. 부정부사가 되겠습니다. 不 뒤에 대부분 형용사 지난 강에서 배웠죠. 혹은 이번 강에서 배울 동사가 오면 부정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요. 주어와 동사 사이에 정확히 말하면 동사 앞에 不를 붙이시면 되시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말로 하면 알 것도 같지만 또 무슨 말인지도 모를 것 같기 때문에 예문을 바로 보시도록 하실 거예요. 예문은 여러분 예문하고 제 예문이 똑같아요. 여러분 강의 안에 다 요 예문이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면요. 我说, 我说 라고 적혀 있네요. 我, 나는 주어죠. 네, 저는 S라고 적을게요. 주어. 그 다음에 说 하면 말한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예요. 그래서 나는 말한다. 저는 동사는 V라고 적겠습니다. 나는 말한다. 문장 끝이죠. 네, 그래서 我说 문장이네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볼게요. 두 번째 문장은 你看书, 你看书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你 주어죠. S라고 적읍시다. 看 동사네요. V라고 적을게요. 자, 너는 본다. 이렇게만 적어도 이미 문장입니다. 주어 하나, 동사 하나, 너는 본다. 그런데 우리가 书라는 목적어, 네, 목적어가 있으면 도대체 뭘 보는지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你看书, 너는 본다, 책을, 너는 책을 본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다음에 또 세 번째 문장을 볼게요. 我们学习汉语,我们学习汉语 적혀 있습니다. 요것도 정말 쉬워요. 我们 우리는 주어죠. 学习 공부합니다. 동사죠. 汉语 뭘 공부해요? 네, 중국어라는 의미를 가진 목적어죠. 목적어는 오라고 적어봅시다. 그래서 네, 우리는 중국어를 공부합니다. 라고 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가 하나하나 나란히 배열이 되면 정확하게 동사 술어문이라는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자, 사실 동사 술어문은요, 제일 쉬워요. 제일 쉽습니다. 다만 한 가지 지키셔야 될 것이 한국어와는 다르게 주어, 그 다음에 오는 것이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온다는 거, 요것만 지키시면 끝납니다. 네, 정말 쉽죠? 자, 그러면 이 문장의 부정 형태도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부정형은 不만 붙이면 됩니다. 네, 하지만 不의 위치는 동사의 앞에 붙이셔야겠죠? 자, 예문을 좀 볼게요.
아까는 我说라는 나는 말한다 라는 문장이 있었는데 동사인 说 앞에다가 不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我不说라고 하면 나는 말하지 않는다 라는 의미의 부정형이 됐고요. 자, 다음에 아래는 你不看书,你不看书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까는 방금 전에는 너는 본다 책이라고 해서 你看书라고 적혀 있었죠. 자, 你看书에서 동사 보다는 看이기 때문에 看 앞에다가 不를 붙이면 되시겠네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문장을 읽을 때 여러분도 혹시 느끼셨나요? 자, 원래 이 不라는 것은요, 원래 성조가 사성입니다. 네. 不 하고 강하게 읽히죠. 자, 그런데요, 이 不라는 것은 늘상 네, 성조 변화라는 게 일어나는데 사실 뭐 늘 일어나는 건 아니고 한 가지 경우에만 일어나는 거지만 이걸 잠깐 보고 넘어가도록 하실게요. 자, 不라는 단어 뒤에 1성, 2성, 3성, 4성이 오면 그대로 不 하고 강하게 사성으로 읽힙니다. 자, 그런데 사성이 올 때는 얘기가 조금 달라져요. 不도 사성인데 뒤에도 사성이면 예, 두 번 강하게 딱딱 읽힐 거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성조 변화라는 것이 일어나서 不 하고 아주 부드럽게 읽힙니다. 성조 변화라는 건요, 나를 위해서 일으키는 겁니다. 내가 말하기 편하라고. 자, 우리가 看이라는 동사가 사성이죠. 看이라고 해서 사성으로 읽습니다. 원래대로 성조 변화를 일으키지 않고 읽어보면요, 不看, 不看입니다. 그런데 이거보다는 성조 변화를 일으켜서 不看, 不看 하고 읽으면 훨씬 편해요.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조 변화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不 뒤에 사성의 단어가 있다면 不 하고 올려주시면 훨씬 더 편하고 자연스럽게 읽으실 수 있으시겠죠? 자, 참고적으로 우리 이 성조 변화 꼭 기억해 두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역시나 你不看书, 너는 책을 보지 않는다. 네, 이렇게 부정형을 적었고요. 다음 아래는 我们不学习汉语,我们不学习汉语. 네, 라고 해서 우리는 不学习 공부하지 않는다 중국어를. 네, 이렇게 学习라는 동사 앞에 不를 붙여서 네, 표현을 했죠. 자, 우리가 사실 동사 술어문은요, 이게 다예요. 네, 긍정 형태도 너무 쉽고 부정 형태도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동사 술어문은 딱히 더 설명해 드릴 게 없이 딱 요 형태만 잘 지키셔도 네, 아주 완벽하게 네, 문장을 만드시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조금 더 욕심을 부리고 싶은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동사 술어문에서요, 아주 특별한 아이들이 있어요. 자, 어떤 아이들이냐면 제가 잠깐 여기에다가 다시 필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은 적지 말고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세요. 자, 동사 술어문에서 특이하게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이냐면 주어 하나, 동사 하나. 그리고 목적어가 분명히 하나가 나왔는데 특이하게 또 하나의 목적어를 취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네, 원래는 동사 하나당 목적어 하나를 갖는 게 원칙이죠. 그런데 특별하게 어떤 아이들, 아주 특별한 동사 몇 아이들만 목적어 1, 목적어 2라고 해서 목적어를 두 개 취하는 아이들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목적어 두 개 온다고 해서 또 마구잡이로 아무 목적어나 막 오는 것이 아니라 규칙이 있어요. 자, 어떤 규칙이 있냐면 첫 번째 목적어는요, 일반적으로 사람이 옵니다. 네, 사람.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어로는요, 또 일반적으로 사물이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주어가 이 사람에게 사물을 동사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그런 특별한 몇 개의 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이 표현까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우리가 목적어 두 개를 취하는 아이들을요, 이중 목적어를 갖는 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중 목적어를 갖는 동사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표를 보시면요. 주어, 서술어, 서술어는 동사를 얘기하는 거죠. 동사 술어문이니까. 그 다음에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여러분이 보시는 이 표랑 제가 옆에 이렇게 적어 놓았던 내용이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주어, 동사, 목적어를 기본 문장으로 취하는 것이 동사 술어문인데 특이하게 몇몇 동사들만 아주 욕심쟁이여서 목적어를 두 개 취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목적어가 두 개 온다고 해서 또 아무거나 마구잡이로 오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목적으로는 사람이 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어로는 사물이 오는 형태. 네, 그런 거를 바로 이중 목적어를 갖는 동사 술어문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네, 그래서 사람, 사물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 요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세요. 네. 자, 그러면 말로 이렇게 들으면요, 또 알 것도 같지만 좀 헷갈립니다. 문장, 예문을 통해서 한번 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옆에 예문을 좀 보실게요. 다시 옆으로 왔습니다. 자, 우리가 문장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이 老师教我们汉语，老师教我们汉语 이렇게 적혀 있어요. 제가 일부러 단어들을 조금 떨어뜨려 놨습니다. 여러분 보기 조금 수월하시라고요.
老师 하면 선생님이죠. 자, 선생님은 네, 바로 주어죠. 선생님은 그 다음에 教라고 하면요. 教 가르치다 라는 뜻이에요. 네, 바로 동사인데요. 이미 알고 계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셨다면 이번 기회에 또 알아두면 되는 거죠. 教라고 하면 가르치다 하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선생님이요, 가르칩니다. 네, 그리고 我们 我们이라고 하면 여기서 목적어로 등장을 했죠. 선생님이 우리를 가르칩니다 라고만 해도 네, 바로 맞는 표현이에요. 자, 바로 我们 네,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또 가만히 보니까 뒤에 또 목적어가 하나 있습니다. 汉语 중국어란 뜻이죠. 자, 그래서 목적어 1, 목적어 2 라고 해서 목적어 두 개를 갖는 이중 목적어를 갖는 동사 술어문이 되겠네요. 자, 해석을 다시 해보면 老师教我们汉语 선생님은 우리에게 중국어를 가르친다. 이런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선생님은 우리에게 중국어를 가르친다. 네, 이런 형태로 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 1번에는 제가 반드시 사람이 와야 된다고 했고 목적어 2번에는 사물이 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순서도 사람이 먼저 왔고 그 다음에 중국어라는 건 사실 눈으로 보여지는 사물 형태는 아니지만 우리가 사물화시켜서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두 번째 목적어로는 중국어라는 표현이 왔네요. 그래서 어법적으로도 아주 정확한 그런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러면 또 아래 문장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我给他一本书我给他一本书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우선 给라는 단어, 给라고 하면요. 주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주다. 그래서 我给你, 나는 너한테 준다. 你给我, 너는 나한테 준다. 이렇게 주다라는 뜻이에요. 자, 문장 구조 다시 파헤쳐 볼게요. 자, 我 주어네요. 네, 그 다음에 给 주다 동사고요. 다 목적어죠. 내가 그에게 준다. 이런 뜻이네요. 자, 뭘 주는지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목적어 하나 더 붙였습니다. 一本书. 네. 그래서 앞에는 목적어 1, 뒤에는 목적어 2. 네. 자, 나는 그에게 중국어 책을, 중국어 책이 아니라 한 권의 책을 준다. 이런 표현이죠. 나는 그에게 한 권의 책을 준다. 我给他一本书. 네, 이렇게 문장이 적혀 있네요. 첫 번째 목적으로 그라는 의미의 사람이 왔고요. 두 번째 목적어로는 一本书, 한 권의 책이라는 네, 사물이 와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이중 목적어를 갖는 술어문 이렇게 부르고요. 자, 이런 것들은 또 아무거나 다 되는 게 아니라 특정한 동사들만, 특별한 동사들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강의에서는요, 이 특별한 동사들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표를 이제 여러분하고 똑같은 표를 만들어 놨는데 칠판에 띄우려고 하다 보니까 표가 너무 커서 두 개의 표로 나눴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내 거는 큰데 선생님 거 왜 이렇게 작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또 다음 페이지에 이어서 반쪽이 나올 거니까 우선 앞에 있는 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 강의에서 그 특별한 동사들을 총 12개를 이렇게 실어놨어요. 개수가 꽤 많은 것 같지만 사실 이 12개의 동사들을 이번 기회에 숙지를 해 놓으시면요. 초급, 중급, 그 다음 고급 단계에서도 계속해서 활용을 하실 거예요. 그만큼 또 자주 쓰는 동사들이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정리를 해두시면 좋겠죠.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네, 给, 给. 네, 给 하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일반 중국어 책이나 이 사전을 찾으시면요. 그냥 주다 이렇게만 나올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어차피 단어만 외워서는 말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단어를 외우실 때 좀 더 활용할 수 있게끔 정확하게 적절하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给 뒤에 사람이 오고 그다음에 어떤 사물이 오면 그 사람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이렇게 하는 그렇게 문장이 이루어지는 형태가 되겠죠. 자, 다음은 送, 送. 네, 送이라는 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선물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送은 원래요, 뭘 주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공짜로 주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공짜로 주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선물이죠. 그래서 送이란 단어 뒤에는 선물이라는 목적어가 대부분 거의 100%, 네, 90% 이상 네, 이렇게 달라붙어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送, 사람, 선물, 누구누구에게 선물 주다, 선물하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还, 还. 还이라는 건요, 되돌려주다라는 의미로 언제 활용을 합니다. 언제 쓰냐면 还书라는 표현. 자, 제가 좀 적어볼게요. 还书라고 하면요, 书가 책이란 뜻이잖아요. 还书는 되돌려주다, 책을. 자, 무슨 말이냐면 반납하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자리에, 원래 있던 상태, 원래 있던 그 주인에게 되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책을 반납하다 혹은 还이란 단어 뒤에 돈이 있다면 그 돈을 갚다 라는 의미로 활용을 하실 거예요. 자, 어떤 분들은 이 단어를 보시고요, 还라고 읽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상하다. 내가 저 단어 还라고 외웠는데. 그쵸? 자, 그런데 이 단어는 발음이 두 개입니다. 하나는 还, 하나는 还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이것도 많은 단어들, 대부분의 단어들이 발음이 여러 개가 있는 건 아닌데 특정하게 요 아이는 발음이 두 개인 아이니까 이것도 따로따로 기억을 해두세요.
자, 다음 옆에는 叫,叫. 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부르다라는 뜻인데요. 아마 我叫 누구누구라고 해서 내 이름을 얘기할 때 叫라는 단어를 배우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도 이중 목적어를 통해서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다음 밑에는 问, 问. 네, 바로 묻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뭐 나는 선생님한테 질문 하나를 묻다. 이런 문장 만들 때 활용할 수 있으시겠죠. 자, 다음은 告诉,告诉, 告诉라고 하면 알려주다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저에게 어제 있었던 소식, 새로운 소식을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할 때요. 여러분, 告诉我, 나에게 알려주세요. 어제 있었던 소식. 이런 식으로 또 문장을 만드실 수 있으시겠죠. 자, 다음 두 번째 표예요. 첫 번째 단어가 交,交,交 하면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건네주다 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건네줄 때 사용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 交라는 단어를 많이 쓸 때는요. 学生交老师作业,学生交老师作业라고 해서 학생들이 선생님에게 숙제를 낸다 라는 표현을 만들 때 많이 씁니다. 네, 요것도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은 借, 借. 자, 借라는 건 빌려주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빌려주다 라는 표현이고요. 다음은 教, 教. 네, 우리가 또 아까 예문을 통해서 봤던 표현이죠. 가르치다. 자, 다음 단어는 通知, 通知. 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통지하다라는 뜻입니다. 통지하는 건 일반적으로 학교나 회사에서 다수에게 이렇게 뭔가 알려주고자 할 때 활용하는 그런 표현이죠. 자, 다음은 报告,报告,报告라는 건 누구누구에게 보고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마 제 모습, 지금 저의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직장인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상사에게 무엇 무엇을 보고하다 이런 식으로 할 때 활용할 수 있으시겠죠. 다음 마지막 단어예요. 找,找. 네, 바로 找입니다. 找는 여러분들이 조금 구별을 해서 외우셔야 되는데 找는 첫 번째 뜻이 찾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찾다. 내 지갑 어디 갔지? 물건 찾는 거. 그렇죠? 바로 찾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찾다라는 동사로서 활용이 될 때는 목적어를 하나만 갖습니다. 네, 그런데 이중 목적어를 가질 순간이 바로 이때예요. 돈을 거슬러 주다라는 의미로 활용이 될 때는 바로 이중 목적어를 갖습니다. 그래서 找 뒤에 사람이 있고 혹은 그 뒤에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돈, 금액이 나온다면 그때는 100% 누구누구에게 얼마를 거슬러 주다라는 의미로 활용이 된 그런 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找란 단어는 두 가지 의미 다 정확하게 구별을 해서 외워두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2개의 이중 목적어를 갖는 아주 특별한 동사들을 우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냥 지나가면 헷갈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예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도 밑에, 박스 밑에 저와 똑같은 예문이 나와 있으니까 네, 같이 읽어보시면 좋겠죠. 자, 우선은 제가 특별한 동사들을 먼저 찾아서 동그라미를 좀 쳐보도록 할게요. 여기. 자, 동사가 이렇게 있네요. 네. 자, 여러분도 헷갈리지 않을 마시라고 저랑 똑같이 좀 표시를 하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동사가 이렇게 있네요. 자, 동사의 위치를 찾는 건 굉장히 쉽습니다. 주어 뒤에 있겠죠. 네. 그래서 동사들을 이렇게 찾아놨고요. 자, 그러면 문장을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我送他一件礼物。我送他一件礼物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礼物라는 것은요, 우리가 선물이라는 의미를 가진 명사예요. 礼物, 선물이란 뜻입니다. 자, 앞에 있는 이것은 一件이라는 건 우리가 양사를 공부할 때 다시 언급이 될 거예요. 선물 하나라는 뜻의 양사가 되겠습니다. 이런 건 지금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나는 그에게 선물 하나를 줬다. 그렇죠? 하나를 선물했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송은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선물하다라는 의미를 갖는다고 했죠. 그래서 선물이라는 목적어 같이 나왔고요. 목적어 1에는 사람, 그라는 단어, 그 다음 목적어 2에는 선물이라는 사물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을 읽으실 때 의미 말고도 어법이 맞는지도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장은요. 我还他100块.我还他100块 라고 적혀 있습니다. 还이라는 건 되돌려주다라는 의미를 갖는 표현이고요. 100块라고 하면 네, 바로 100원이라는 뜻이죠. 정확하게는 100块钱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래서 100원이라는 인민배의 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 100원을 되돌려 줬다. 100원을 갚았다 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목적어 사람, 두 번째 목적어 사물, 돈이 언급이 됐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는요. 学生们交老师作业.学生们交老师作业 라고 적혀 있습니다. 학생들이요. 交老师 선생님에게 作业 숙제를 건네줬다. 쉽게 얘기해서 숙제를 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첫 번째 목적어로 사람, 두 번째 목적어로 숙제라는 사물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你叫我姐姐,你叫我姐姐. 네. 자, 叫라는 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이라 부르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 표현을 보면요. 你叫我, 너는 나한테 불러라. 姐姐, 언니라고 혹은 누나라고 란 뜻이 되는 거네요. 姐姐라는 건 언니 혹은 누나란 뜻의 사람이죠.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언니 혹은 누나라는 하나의 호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호칭이라는 하나의 표현을 설명하는 것이므로 사물화돼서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너는 나를 언니라고 불러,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밑에는 老师告诉我们一条消息。老师告诉我们一条消息라고 적혀 있습니다. 消息라는 건 소식이란 뜻이에요. 앞에 있는 条는 소식의 양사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강에서는 이 양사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네, 흘려들으시면 되시겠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양사편에서 좀 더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해석을 해보니까 선생님이 告诉我们 우리에게 알려줬다. 一条消息 소식 하나를 알려줬다 하는 의미가 됐습니다. 그래서 목적어 1번 사람, 우리, 목적어 2번 소식이라는 하나의 사물 형태 나와 있고요. 자, 다음은 마지막 문장이에요. 他找我50块钱。他找我50块钱 라고 적혀 있네요. 50块钱 하면 역시나 인민폐 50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找는 뒤에 돈이 있을 때 100% 거슬러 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나에게 50원을 거슬러 줬다 라는 의미의 이중 목적어를 갖는 표현이 됐죠. 자, 아마도 어떤 분들은요, 좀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에이, 뭐 저거까짓 거 좀 외우지 뭐 이렇게 쉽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중 목적어를 갖는 건 제가 이번 강에서 언급했던 이 12개의 동사들, 특별한 동사들만 그런 거니까 너무 마음의 부담을 느끼지 마시고요. 우선은 주어 하나, 동사 하나, 목적어 하나 이 상태로도 동사 술어문이 되지만 특별하게 이런 아이들도 있다. 이렇게 참고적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동사 술어문 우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에서는 또 새로운 술어문, 세 번째 술어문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你们辛苦了，再见。